그런 문화가 막 지속되니까 최근에 파리 올림픽 개막식이 있었죠. 어떤 일이 있었나요? 최후의 만찬에다가 예수님 자리에 동성애자를 올려놓는 이런 현상들이 점점점 전 세계적인 문화적인 컨텐츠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또 반대쪽에서 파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또 일어나서 찬양을 하고 있어요. 이게 혹시 영상 소리가 조금 있다가 나와야 되는데요. 영상 소리를 좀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프랑스 파리에서 이렇게 심지어 개막식 때 아까 전에 그 최후의 만찬을 모독한 것뿐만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청황색 말을 탄 기수, 사망을 상징하는 이런 것들을 또 개막식의 한 컨텐츠로 활용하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고 나서 이건 여러분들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개막식을 하고 난 1시간 뒤에 파리 전체가 다 정전이 됐었습니다. 여러분 소식 들었었나요? 네. 그리고 유일하게 불이 켜져 있는, 저게 우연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기 보이는 몽마르트라는 성당이 있습니다. 저기만 빛으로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설마 그런 일이 있을 거야? 라는 일들이 세계에서 이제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